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시편 사십이 편 삼 절 십 절로 십일 절입니다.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내 뼈를 찌르는 칼같이 내 대적이 나를 비방하여 늘 내게 말하기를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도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오늘의 큐티 제목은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입니다. 우리가 어떤 목소리에 더 관심을 가지고 귀를 기울이는지에 따라서 우리의 영적인 상태가 달라질 수 있음을 오늘 말씀은 깨닫게 해주십니다. 사람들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라며 종일 뼈를 찌르는 칼같이 나를 비방하고 있다고 시편 기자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날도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며 예수 믿는 사람들을 공격하고 교회를 비방하는 사람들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말들을 계속적으로 듣다 보면 마음이 상하고 무너져 버릴 수밖에 없게 될 것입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단호하게 자기 영혼에게 명하고 있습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하나님께 소망을 두면 하나님께서 소망을 가진 자에게 나타나 도와주심으로 결과적으로 나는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게 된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음성에 귀를 기울일 것인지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를 두고 귀를 기울일 것인지 믿음의 선택을 잘 해야 할 것입니다. 내 안에 말씀을 가득 채우고 아침마다 나를 깨우치시는 위로의 하나님을 만나게 되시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내 삶의 기초를 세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매일 나를 위해서 말씀을 예비하고 계십니다. 묵상을 통해서 나를 깨우치심으로 말씀을 이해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밝히 알려주고 계십니다. 주님, 오늘 제게 주시고자 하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주의 종이 듣기를 원하나이다 라는 마음으로 말씀을 읽어 내려가면 그날 주시는 하나님의 지혜를 깨달을 수 있게 됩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말씀의 씨앗을 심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내 마음에 말씀의 씨앗이 들어올 때 어느새 두려움과 낙심이 사라지고 평안함이 몰려오는 것을 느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두려워하고 불안해하며 낙심된 마음을 지금 말씀 안에서 소망과 기쁨으로 변화시켜 주시기 원하십니다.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라고 내 마음에 명령하시기 원합니다. 불안을 주고 마음에 낙심을 주는 사람들의 부정적인 소리에 더 이상 귀를 기울이지 말고 소망을 주시고 힘과 용기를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치료와 회복을 받게 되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어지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낙심을 주고 두려움을 주는 사람들의 소리가 들려올 때마다 말씀으로 이겨낼 수 있는 힘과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늘 말씀을 가까이 두고 치료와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과 더욱 가까이 동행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